신종우교수가 선도하고 있는 디지털 시험. 신종우 교수는 디지털 시험의 선구자로 전통적인 지필 시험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디지털 시험 방식을 수년 전부터 도입하고 있습니다. 신종우 교수의 디지털 시험 방식은 다음과 같은 주요 요소로 구성됩니다. 먼저 디지털 시험의 필요성입니다. 신종우 교수는 전통적인 지필 시험이 학생들의 창의적 사고를 저해하고 암기 위주의 학습을 조장한다고 지적합니다. 또한 지필 시험은 채점이 지연되어 학습자들이 즉각적인 피드백을 받을 수 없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디지털 시험의 장점입니다. 첫째, 실시간 피드백입니다. 디지털 시험은 자동 채점 시스템을 통해 즉각적인 피드백을 제공하여 학습자들이 자신의 학습 목표를 명확히 할 수 있습니다. 둘째, 다양한 콘텐츠 활용입니다. 시험 문항에 컬러 이미지나 동영상을 포함할 수 있어 보다 풍부한 학습 경험을 제공합니다. 셋째, 편리성입니다. 학생들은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 등 다양한 디바이스를 통해 시험을 볼 수 있으며 손으로 필기할 필요가 없어 편리합니다. 다음으로 디지털 시험 준비 과정입니다. 첫째, 교수자 준비입니다. 디지털 시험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안정적인 인터넷 환경과 와이파이 연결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시험 문제 유알엘을 학습자들에게 공정하게 제공하기 위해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활용합니다. 둘째, 학습자 준비입니다. 학습자들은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 등의 디지털 기기와 이어폰, 핸드폰 거치대, 보조 배터리 등을 준비해야 합니다. 다음은 디지털 시험 출제 방식입니다. 신종우 교수는 마이크로소프트 폼즈를 사용하여 객관식 복수답변과 주관식 서술형 문제를 출제합니다. 이 도구는 자동 채점 기능을 제공하며 결과를 그래프로 시각화하여 학습 목표를 확인하는 데 유용합니다. 결론입니다. 신종우 교수의 디지털 시험 방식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교육혁신의 한 예로 학습자들의 창의적 사고를 촉진하고 학습 목표 달성을 돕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시험은 교육의 뉴노멀로 자리 잡아야 할 중요한 변화입니다. 감사합니다. 미래교육학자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였습니다.